우리마을 탐방을 위해 모인 친구들 반갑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탐방을 떠날 최숙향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을 탐방을 떠나기 전 몸을 한번 풀어볼까요? 거북목 예방체조입니다. 화면에 나오는 선생님의 동작을 하나하나 잘 따라해 보세요. 1단계, 2단계, 3단계. 잘하셨어요. 자, 이제 몸이 풀렸으니 저와 함께 마을 탐방 시작해 볼까요? 오늘 저와 함께 갈 친구는 구름이에요. 구름아, 어서 와. 우리 함께 마을 탐방 가볼까? 오늘은 우리 마을 교육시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해요. 교육시설이란 우리가 다양한 학습을 하기 위해 마을에 마련해 놓은 공간이랍니다. 첫 번째로 방문할 곳은 미추홀구 평생학습관이에요. 미추홀구 평생학습관은 미추홀구 주민들을 위해 지어진 곳으로 지혜로운 시민이 될 수 있도록 교육하는 곳이랍니다. 보이는 곳이 건물 외관의 모습이에요. 찾아가고 싶은 친구들은 미추홀구의 위치를 알려줄게요. 지도에 노랑 표시가 보이는 부분이 미추홀구 평생학습관이 있는 곳이랍니다. 미추홀구 학익동에 위치해 있어요. 미추홀구 평생학습관은 다양한 강의실이 준비되어 있는데 공간 라운지라는 이름의 휴게 공간이 있고 중강의실이 있어요. 그리고 조리시설이 있는 커피나 조리 실습을 할 수 있는 소강의실과 대강의실이 있는데 대강의실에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교육을 받을 수 있답니다. 그렇다면 미추홀구 평생학습관은 어떻게 설립되었을까요? 궁금하지 않나요? 미추홀구 평생학습관은 지역 주민들이 편안하게 교육을 받을 수 있고 자신의 능력을 개발해서 즐거운 생활을 할 수 있는데 도움을 주려고 설립되었대요. 미추홀구 평생학습관은 2005년 6월에 설립되었으니 벌써 15년이나 운영되고 있네요. 어쩜 우리 친구들보다 나이가 더 많을 수도 있겠어요.
미추홀구 평생학습관에서 하는 일은 주민들이 지혜로운 시민이 될 수 있도록 재미있고 전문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운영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강사은행을 운영하고 있는데 강사은행은 우리 마을에서 활동하는 우수한 강사를 찾아내고 그 강사들이 평생학습관에서 마을 주민들에게 교육할 수 있도록 기회를 제공하고 있답니다. 그리고 평생학습관에서는 미추홀구에서 활동하고 있는 학습 동아리도 지원하고 있는데 동아리 활동 장소를 빌려주거나 우수 동아리는 활동비도 지원해주고 있대요. 그렇다면 나는 미추홀구 평생학습관에서 공부하고 싶어요. 어떻게 신청해야 될까요? 강좌는 홈페이지에 있는 평생학습기관 교육정보를 통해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어요. 만약 듣고 싶은 강좌가 있다면 온라인으로 확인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평생학습관에는 찾아가는 평생학습 학상콜 강좌가 운영되고 있는데요. 학상콜이 뭘까요? 학상콜은 미추홀구청 혹은 미추홀구민 7명 이상이 신청하면 언제 어디서든 무료로 강사를 지원받고 또 강의를 들을 수 있는 프로그램이랍니다. 학상콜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은 한글교실, 역사교실, 동화구연 지도사, 목공예 웃음치료, 혹은 평화인권교육, 인문학 여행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대요. 미추홀구에 살고 있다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니 관심 있는 친구들 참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강사 선정과 강의 개설을 온라인으로 하시면 된답니다. 자, 두 번째 방문할 곳은 도시농업지원센터라고 하는 곳인데요. 오, 처음 들어보는 곳이라고요? 구름이는 처음 들어보는 곳이라고 고개를 갸우뚱하고 있네요. 네, 도시농업지원센터는 도시농업을 통한 도시의 사회와 환경을 바꾸기 위해 인천 도시농업 네트워크에서 위탁 운영하고 있는데 교육사업, 공동체 활성화 사업, 텃밭 지원 사업 등 다양한 사업으로 골목으로 들어가고 마을로 퍼지는 도시농업을 만들어가고 있답니다. 미추홀구 도시농업지원센터는 미추홀구에 있는 승학산 아래에 있대요. 관심 있는 친구들 지금 지도를 확인해서 참고하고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도시농업지원센터의 역할은 도시농업 기초과정인 도시농부학교를 운영하고 도시농업 체험 혹은 실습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요. 그리고 텃밭에 필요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 농자재를 보급하는 일을 하고 있답니다. 도시농업지원센터에서 운영하는 교육사업에는 텃밭아 놀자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 프로그램은 도시 텃밭을 분양받지 못하더라도 가족 단위로 도시 텃밭을 경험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랍니다. 그리고 흙과 더불어 이웃과 함께는 청소년 텃밭 봉사단으로 주말마다 청소년들이 참여하여 텃밭을 일구고 함께 배우며 봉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농사에 관심 있는 친구 지금 주저하지 말고 신청해 보세요. 도시농업지원센터에서는 도시농부학교가 운영되어 친환경 도시 텃밭 농사 방법을 배울 수 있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전문적인 과정도 운영하고 있는데 도시농업 전문가 과정이 바로 그것이랍니다. 여러분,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도시농업지원센터에서는 도시양봉학교가 운영되고 있대요. 도시양봉학교에서는 도시에서 꿀벌을 기를 수 있는, 그리고 꿀벌의 생태를 알고 유용함을 배울 수 있는 프로그램이 운영된다고 해요. 그리고 짚풀 공예 강좌는 짚풀을 이용해서 전통적인 물건을 만들어 볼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이 있답니다. 멋있죠? 사진에서 보이는 어울림 텃밭, 지원센터 텃밭, 지렁이 텃밭은 우리 마을에서 볼 수 있는 도시 농업 모습이랍니다. 저곳에서 도시 농부가 되어보는 건 어떨까요? 자, 고생하셨어요. 지금부터 잠시 쉬어가는 마음으로 퀴즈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도시농업지원센터에서는 땡땡땡땡 학교가 운영되어서 땡땡땡 도시텃밭 농사 방법을 배울 수 있어요. 과연 땡땡땡에 들어가는 글자는 무엇일까요? 구름이는 어렵나 봐요. 고개를 갸우뚱하고 있네요. 그러면 선생님이 힌트를 주겠습니다. 초성 힌트예요. 첫 글자는 도시인 것 같은데. 그래요. 정답은 도시농업. 학교가 운영되어서 친환경 도시 텃밭 농사 방법을 배울 수 있어요가 정답입니다. 잘하셨어요. 이제 다시 마을 탐방 떠나볼까요? 세 번째 방문할 곳은 숭의 목공예 센터랍니다. 목공예 센터도 처음 들어본다고 하는 친구들 많네요. 인천 숭의동을 지나가다 보면 신기한 거리가 눈에 띄어요. 바로 목공예 거리인데요. 이곳에 숭의 목공예 센터가 있어요. 목공예 센터 주변에는 40년 이상 오래된 목공예점과 대장간이 남아있고 문짝과 창틀을 주문 제작하는 목공소도 있답니다. 지금은 목공예 거리로 명칭이 지정되어 새로 정비하여 시민들이 찾아와 목공예를 배우거나 구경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어요. 정확한 위치 모르겠다고요? 바로 이곳이에요. 지하철 제물포역이나 도원역에서 나와서 찾아갈 수 있는 곳이랍니다. 숭의 목공예 센터에는 창의 공방과 작업장이 있어요. 작업장에는 다양한 기계들이 있네요. 그리고 이 목공예 센터에서 체험한 작품들을 전시한 작품 전시실과 디자인 작업실이 있어요. 목공예 센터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목공예점을 운영하는 경력 30년 이상의 목공예 장인들이 강의하는 목공예 체험 프로그램이 있답니다. 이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서 공예 기초부터 심화까지 다양하게 배울 수 있어요. 휴대폰 거치대, 연필꽂이 너무 예쁘죠? 체험 프로그램을 통해서 만든 작품이랍니다. 그리고 스트링 아트와 목재 조명도 있어요. 체험 프로그램은 화, 수, 목, 금 오후 9시부터 6시까지 운영한다고 하니 관심 있는 친구들 참고해 주세요. 그 외에 생활가구 만들기, 서각, 목공예 조각, 꽃차, 소품 제작 등 다양한 심화 과정도 운영되고 있어요. 오늘 우리 마을 탐방이 교육기관이었죠? 우리 마을에는 대학교가 두 곳이나 있대요. 인하대학교와 청운대학교가 바로 그곳인데요. 먼저 인하대학교를 방문해 보도록 할까요? 인하대학교는 공과대학, 자연과학대학, 경영대학 등 9개의 단과대학이 있어요. 그리고 9개의 대학원이 있대요. 우리나라에 있는 사립종합대학교가 바로 인하대학교랍니다. 인하대학교를 가려면 수인선 인하대학교에서 내려서 찾아가면 된답니다. 인하대학교에는 대학생뿐 아니고 시민이나 우리 어린이들, 청소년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이 있는데 바로 평생교육원과 언어교육원, 그리고 과학영재센터와 문화예술센터에서 원하면 누구나 평생교육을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인하대학교에 가면 인경호라는 호수가 있어요. 이곳에서는 재미있는 전설이 전해지는데 옛날 두 개의 여의주를 지니고 천년을 채워 승천하려던 용현별의 탐욕스러운 이무기가 있었대요. 이무기에게 기지로 대항한 소년 인과 어리석은 이무기의 모습을 비춰 보이게 한 소녀 경이 온갖 고생 끝에 이무기의 흉계를 물리치고 여의주를 하나씩 물고 용이 되어 승천했다는 전설을 지닌 인경호를 만날 수 있어요. 인하대의 캠퍼스 투어를 통해서 방문해 볼 수 있을 거예요. 우리 마을에 있는 또 다른 대학교는 청운대학교랍니다. 청운대학교는 2014년 3월에 인천 캠퍼스가 개교하였는데요. 이곳은 도화동에 있는 옛날 인천대학교 제물포 캠퍼스 건물에 위치하고 있대요. 여러분, 지금까지 인천 미추홀구에 있는 교육시설을 탐방하였습니다. 우리 마을에 교육시설이 이렇게 많다니 놀랍지 않나요? 지금부터 활동지를 하면서 오늘 알게 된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한 걸음 두 걸음 어느새 구름이랑 여러분이랑 함께 우리 마을 탐방 즐거웠나요? 선생님은 참 재밌었답니다. 새로운 것도 많이 알게 되어서 유익한 시간이었어요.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우리 또 만나요. 안녕.